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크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유튜브를 한지 일 년이 됐어요.
위해서 내일을 향해서.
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요. 네, 일 년 동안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쭉쭉 열심히 방송하는 디, 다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. 많은 사랑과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고요. 음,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저는 이제 일 년이 됐네요. 그러면 제가 지금 육 년이니까 네, 좋네요. 네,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히 계세요.